민낯을 안 키려다가 미친 애들 보고 싶어서 라방 켰잖아.
이게 민낯이라고?
미녀 언니 또 인생 혼자 사네.
깨스타 여신 상미녀 보정 없는 찐 민낯 풉니다. 내 계정 오면 볼 수 있음. 간만에 대화 한번 제대로 건드려줬더니
이게 상미녀? 완전 딴 사람이잖아.
보정 지운 게 아니라 그냥 못생기게 보정한 거 아닌가요?
역시나 반응이 딱 오는 거죠.
No no 보정 아님. 이 사람 모름. 보정 복원가 박트루.
트루님은 찐이야.
요즘 이 판에서 제일 먹어주는 보정 복원과 박트루, 그게 바로 저예요.
트루님 정체가 뭐임?
특수효과 전문가라던데요?
이건 기밀인데 국정원 요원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다들 의외겠지만 제가 세 달 전까지만 해도 평범한 일반인이었거든요.
저희가 어플을 개발 중인데요.
웬 너드가 나타나서 보정 지어주는 어플을 테스트해보겠냐는 거예요.
무료로 부탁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돈부터 받으시고.
내가 왜요? 요즘 사기꾼이 얼마나 많은데 돈 준다고 덥석 받으면 호구잖아요.
유명이가 청순미인, 유명이 산부인과 목격설 아직 못 본 듯 크크크. 미모 사이트에 올리신 댓글만 만 육천삼백팔십 개.
설카 유미, 유미가 왜 낌? 유미는 백 퍼센트 회사빨.
카페인 이만 팔천칠백사십 개.
공인이면 악플도 감수해야지. 악플러라고 다 범죄자 취급하는 거 개 역겹누.
인스타그램에 사천이백칠십 개. 그리고
잠깐! 당신 이걸 어떻게 알아? 설마 나 해킹한 거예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요. 진실씨는 저희 스탑 보정의 찰떡인 인재세요.
그니까 온라인상에서 쎄빠지게 활동하면서도 자기네 어플을 홍보해줄 수 있는
진실씨 같은 분이 꼭 필요해요. 자신의 돈벌이는 제쳐두고 방구석에 박혀서 세상의 진실을 캐내시는 분이요.
내 댓글에 그런 의미가 있었다고?
보정 없는 진실만을 추구하는 저희 회사의 모토와 맞닿아 있달까?
안 그래도 보정 떡칠하고 돈 버는 것들 개 역겨웠는데 한번 써보죠 뭐. 쿨한 척 연기하고 돌아서는데 셀카염으로 스타트 끊고 아 나이만도 닦아줘야 되는데 개 설레는 거예요. 잡히는 대로 다 어플에 돌려봤더니 이거 완전 사기꾼이네. 얼마나 보정했는지 알아볼 수가 없는 거. 이건 또 무슨 기능이야? 스탑 성형? 개쩌는 게 성형한 부위 흉터랑 보형물까지 다 찾아주고. 대박, 영상도 돼? 야, 깨톡도 다 뒤졌다. 이 귀한 걸 나 혼자 볼 수만은 없잖아요. 당장 내 계정에 올려드려야지.
합성까지 하면서 주작하네.
도덕수행평가 선플 달기 위원회입니다. 당신에겐 선플이 아깝습니다.
반응이 왜 이래? 아, 이 어플 가짠가? 아, 알게 뭐야. 아님 말고. 영 김 빠져서 잠이나 자려는데.
고소합니다. 계정에 올리신 제 사진 초상권 침해인 거 아시죠? 당장 안 내리시면 고소 진행하겠습니다.
무려 삼십만 인플루언서님께서 디엠까지 주셨는데 당연히 캡처 떠서 인증 가야죠.
진짠가봐. 명예훼손이 아니라 초상권이래.
제대로 긁혔죠?
이제서야 사람들이 진가를 알아보더라고요.
캡스타의 가은이도 까주세요.
박트루님, 스위티의 캔디코 바뀐 거 빼박 성형 맞죠?
직접 커뮤까지 돌면서 홍보한 보람이 있었어요. 하긴 악플러 짬바가 몇 년인데 어그로 제 전문이죠.
예, 또 폰만 보고 있네. 취업한다면 너 서류도 안 넣었지?
올 거면 전화하고 오라니까 왜 왔어?
이러고 있을까봐 왔지. 너 또 연예인한테 악플 달아서 고소당하려고.
아, 내놔!
엥? 요즘 알바하니? 돈 벌어?
미쳤어? 내가 돈을 왜 벌어?
어쭈보 엄지 빨가냐 급구합니다. 장당 오십만 원 협상 가능.
벌 거야 쓸어 담아야지! 이게 의외로 니즈가 있는 사업인 거예요. 잘 나가는 인플루언서들 한번 까보려는 사람들부터 실물 확인한 다음에 돈 퍼주겠다는 인방 큰 손들까지. 아, 자본주의의 맛 짭짤하쥬. 사려고 벼르던 옷까지 입어보고 아, 나중에 살 빼서 입지 뭐. 아, 이거 포장. 호텔 뷔페로 세끼를 채우면서 살다 보니까 이제야 사람 사는 맛 나네. 인생 개꿀잼. 누나가 박테루죠. 처음 보는 꼬맹이가 말을 거는 거예요. 이 어린 게 새로 뽑힌 테스터래요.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너도 악플 달고 다녔냐? 아닌데요. 제가 지원한 건데요. 사고 싶은 주식이 있는데 엄마가 용돈을 안 주잖아요. 누나, 저한테 개쩌는 사업 아이템 있거든요. 그니까 인플루언서들한테 돈을 받고 걔네한테는 스탑 보정을 쓰지 말자는 건데 그건 내 스타일 아닌데? 난 터는 거 전문이라. 아, 답답하노. 셀럽도 돈 털면 한강뷰 아파트 쌉 가능인데 지금 벌이도 충분한데 굳이 싶었거든요. 일곱 시에 압구정 안 나오면 누나 신상 털어버립니다. 이 조그만 게 벌써 협박까지 하는 거예요. 은민이가 무슨 술집에요?
어, 진짜 오셨네? 저 누군지 아세요?
눈 돌아가게 잘생긴 남자들이 날 반기고 있는데.
누나, 내가 인플루언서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아, 그냥 해. 네 학교에 보정을 왜 해?
안 하고 싶죠. 근데 남들은 다 보정 때리니까 살려면 해야 돼요. 아, 우리도 소속사에서 성형 안 하면 데뷔 안 시켜준다는데 어떡하냐.
다 보니까 잘생긴 애들도 살기 팍팍하구나 싶고
내가 왕이다! 일 번이 삼 번한테 뽀뽀!
노는 것도 놀아본 애들이 잘 논다더니 야, 나만 믿어라. 너네 내가 다 지켜준다. 노빠꾸로 한다 했죠 뭐. 절대 무르기 없기. 내가 할 일은 얘 말대로 가계정 하나 파준 게 전부였어요. 보정가드 앱 구독으로 당신의 사진을 보호하세요. 가격 문의는 디엠. 보정가드? 그런 게 있어? 스탑 보정 앱 만든 사람 존나 천재임. 절대 못 막아요. 그럼 사기잖아. 이게 왜 사기예요? 우리가 안 털면 되는데요? 야, 너 사이코패스냐? 근데 이 싸패 꼬맹이가 내 편이니까 개꿀인 거 있죠? 이게 다 얼마야? 수천만 원이 통장에 턱턱 꽂히고. 이래서 한강뷰 한강뷰 하는구나. 때 되면 구독 안 한 인플루언서 목록까지 보내주는 거예요. 그니까 구독료 내라고 할 때 냈으면 안 털렸잖아요. <laughs> 그러게 말 잘 듣고 바로 구독하면 내가.
대표님은 겨쿨이라 이 옷이 딱이에요.
인플루언서라는 애들 쇼핑 때 몇 번 써먹어주고 관상용으로 옆에 끼고 다니다가
아, 제가 드릴게요. 주세요.
그럼 저 이번 달은 깎아주시는 거 맞죠?
이렇게 할인까지 해드리는데 왜 구독을 안 하냐 이거예요. 안 그래도 요즘 자, 이건 누나 거예요. 야, 오 대 오라며. 또 뉴비 보관가 들어옴요. 그 형도 떼줘야 돼요. 뉴비만 몇 명째야 이씨. 어차피 이거 한탕이에요. 앱 출시하면 끝임. 헐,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안 되겠다. 죽여야겠어. 에? 뉴비를요? 아니, 그 대표만 죽이면 되는 거잖아. 와, 누나 천재예요? 나 아는 아저씨 중에 킬러 있는데요. 그 아저씨가요. 역시 싸패 꼬맹이. 그 청부업자가 의뢰만 하면 삼 일 안에 깨끗하게 죽여주는 베테랑이라는데 그럼 이제 삼 일만 지나면 다 내 거라 이거잖아요.
누나, 뭐 하는데? 노래 한 곡 해야지.
예전엔 말도 못 걸어본 인플루언서들이.
지혜운, 눈치 없이 여기 왜 끼냐?
왜? 더 여자들도 예쁜 여자 좋아해.
맞아! 그래서 내가 진실한 일 존나 좋아하잖아.
떠받들어 모시는 이 자리가 영원히 돼.
야, 아,
이거 뭐냐?
아, 미친, 내 것도 털렸어!
막을 수 있다면 미친다!
삼 일만 버티면 되는데 그 사이에 스탑 보정 앱이 풀려버린 거예요. 그것도 무료로. 꼬맹이는 지 혼자 튀어버렸고 온 에스엔에스에 제 신상이 털린 지 오래였어요.
저기 박트루다!
와, 생긴 거 개역겹노.
저 왁구로 다른 사람들 얼굴 털고 다닌 거예요.
역시 인성은 얼굴 따라가죠.
잡히기만 해봐!
내 돈 내놔 사기꾼아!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죽일 듯이 쫓아오는데.
이쪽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저 사람들 왜 저래요?
아, 그 잼민이 때문이에요. 사기는 개가 쳤다고요. 나 그냥 사진 몇 번 올린 게 단데. 씨.
다행이다.
네?
내가 마음이 좀 약해서요. 그쪽이 반성했으면 어쩌나 걱정했거든.
왜, 왜 이러세요?
왜 이러긴 상민여. 나 기억 안 나? 보정 복원가 일곱 명 중 세 명이 살해, 두 명이 중상, 두 명이 실종된 안타까운 사건이었죠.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자. 좋은 말이에요. 하지만 실제로도 그럴까요? 어때요? 보기 불편하시죠? 저도 당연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희 온리유 주식회사는 세상에 제안합니다. 보여주고 싶은 나로 살 수 있는 세상. 스탑 보정 어플이 절대로 뚫을 수 없는 유일무이한 에스엔에스 Only Yours! 유일한 세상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해석. 스톱 보정 앱을 개발 중이던 너드의 정체는 온리유라는 주식회사의 대표였습니다. 그녀의 진짜 목적은 그 앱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자사에서 만든 에스엔에스 앱 온리 유얼스를 세계 유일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으로 만들기 위한 계획이었죠.
스탑 보정앱 만든 사람 존나 천재임. 절대 못 막아요.
사페 꼬맹이의 대사에서 알 수 있듯이 지금 스탑 보정 앱의 기능을 제대로 방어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는 그 천재 본인이 만든 온리 유얼스뿐인 상황. 보정에 중독돼 있는 에스엔에스 이용자들은 자신의 보정을 지켜줄 플랫폼을 찾아서 온리 유얼스로 자연스럽게 옮겨갈 수밖에 없습니다. 정보를 먼저 입수하고 미래를 예측한 꼬맹이는 온리 유얼스가 세상에 공개되기 전 온리유의 주식을 사들일 자금을 모으기 위해 진실씨를 포함한 복원가들과 손을 잡고 인플루언서들에게서 뜯어낸 수익을 쉐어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를 알 리 없는 진실씨는 꼬맹이에게 대표를 죽이자는 멍청한 제안을 하게 됩니다. 대표가 죽을 경우 자신의 계획 또한 틀어질 수 있다고 생각한 꼬맹이는 진실씨와 복원가들의 개인정보를 온라인에 몰래 퍼뜨리는 선택을 하게 되죠. 결국 스탑 보정 피해자들의 손을 통해 끔찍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진실씨와 복원가들, 대표의 안전을 확보함과 동시에 복원가들의 입까지 깨끗하게 막아버린 꼬맹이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온리 유얼스 발표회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표회가 있었던 그날 온리유 주식회사의 주가가 상한가를 찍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였죠. 저 단계 내 엄마라고? 안 닮은 거? 그렇다 쳐요.
그래, 내가 네 엄마다.
아무리 뻔뻔해도 저꼴로 나타나는 건 아니지.
이제부터 네가 날 책임져 줘야겠어.
친엄마 맞대요?
그럼 너 여기 올 때 입은 옷부터 편지까지 달달 외우고 계시더라. 딸이 얼마나 보고 싶으셨으면.
그딴 게 무슨 증건데? 얼굴부터 완전 다르잖아요. 친자 확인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주인아, 보육원에 애 버리고 가는 사람은 있어도 거짓말까지 쳐가면서 데려가려는 사람이 어딨니? 그것도 다 큰 널.
그 원장 하는 짓이 뻔하잖아요. 검사비 아까워서 대충 보낸 거죠.
뭐해 학생? 어머니 도와드리지 않고.
그래 주인아, 엄마 부축 붙어.
내가 왜요? 꼬우면 아저씨가 하든가요.
불편한 몸으로 이만큼 키워주셨으면 더 감사한 줄 알아야지. 요즘 애들은 부모 알기를.
키운 적 없는데요?
뭐라고?
이 여자 나 낳자마자 고아원에 버렸다고요. 다 크니까 찾아오는 게 무슨 엄마?
<clears throat> 그 어머니가 너무하셨네.
너무하긴 뭘 너무해요. 낳아준 은혜는 뭐 은혜도 아닌가.
누가 낳아달래? 맘대로 싸질러 놓고 병수발로 갚으라고? 내가 왜?
아이 거참 그만들 싸워요. 시끄러워서 운전을 못하겠네.
그럼 멈춰요. 여기서 내릴 거니까.
안 그래도 도착했습니다. 내리시죠, 아가씨.
깍듯하게 바뀐 말투부터 여기가 아줌마네 집이라고요? 제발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집까지.
신기사 연기 좀 하던데.
어릴 때 꿈이 배우였거든요. <laughs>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테스트.
내가 어떻게 나올지 테스트한 거라는데.
역시 엉망으로 컸구나, 우리 딸.
그럼 버려놓고 잘 크길 바랬어요? 양심 없는 것도 정도가 있어야지.
그래, 이제부터 양심껏 사람 좀 만들어봐야겠다. 뭐에 벗기지 않고.
이거 놔. 내 몸에 손대기만 해봐. 어? 벗어버리기엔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무 내 취향인 거예요.
내일부터 신기사가 등교 도와줄 거다.
나 학교 안 다니는데? 잘렸거든요.
알아, 다른 학생을 의자로 내려쳤다고?
잘 안 해. 그럼 이것도 안 와? 그 새끼가 나 부모 없다고 계속 지랄했던 거. 어떻게 보면 퇴학도 당신 탓이지.
잘했다.
뭐라고요?
받은 만큼 돌려줘야지. 당하고 살면 억울해서 제명에 못 산다.
진짜 이상한 엄마였어요. 보통 이러면 혼내지 않나?
뭐 바르고 착하게? 내 딸은 안 그래도 돼.
진짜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수업 끝날 때 모시러 오겠습니다, 아가씨.
아씨, 쪽팔리게 왜 이래요? 등교 첫날 교문 앞에서부터 금수저 티를 팍팍 내니까 이거 국내에 세 개밖에 안 들어왔다던데?
이 가방 깨우깨우 거 아니야?
피부 진짜 좋다. 어느 피부과 다녀?
애초에 복수할 일 자체가 생기질 않는 거죠. 여기까진 나쁘지 않았어요. 문제는 오늘 메뉴는 혈류 개선을 위한 노르딕 식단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아, 팻! 뭐야! 집에 소금도 없어요? 맛대가리 없는 음식부터.
아가씨, 타시죠.
아, 진짜 이 앞에 편의점만 다녀온다니까요.
혼자 돌아다니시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타시죠.
도를 넘어서는 과보. 아침, 점심, 저녁, 식후 삼십 분마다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손바닥 가득 쌓이는 영양제들까지 드시는 모습까지 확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독이라도 들은 거 아니야? 솔직히 내가 뭘 믿고 이 약을 먹겠어요. 아가씨, 필라테스 선생님 오셨어요. 빨리 나오세요. 왼 다리 길게 좌우 한 번씩 더. 못해. 더는 못하겠다고! 이딴 걸 내가 왜 해야 되는데?
너 나처럼 살고 싶니? 이거 유전이야.
그럼 해야지. 약도 잘 먹을게. 이럴 줄 알았어? 애초에 당신 내 친엄마 맞긴 해?
그럼 어쩔 수 없구나. 앞으로 식사는 내 앞에서 하도록. 남긴 음식만큼 숙박비로 받을 테니까.
운동은 학비로, 용돈도 약을 먹을 때만 준다는데 무슨 엄마가 이래!
언젠 친엄마 맞냐며. 네 말대로 남처럼 대해주겠다는데 왜?
당신은 한마디 지는 법이 없었고
또 변기에 약 버릴 생각하지 마라.
이상하리만치 날 꿰뚫고 있었어요. 어디 당신 맘대로 되는지 두고 보자고. 내 앞에 놓인 선택지는 단 두 가지뿐. 당신의 룰을 따르거나
아가씨, 거기서 뭐 하세요?
이 집을 나가려면 다른 사람 지갑을 터는 수밖에요.
너도 없어졌어!
아무리 고용주라도 이건 아니죠! 당신은 이런 상황에서도 놀라는 법이 없었어요. 다 예상했다는 듯이.
증거 있어? 내 딸이 훔쳤다는 증거 있냐고!
근데 왜 그랬어요?
내 집에서 일어난 문제니까 돈은 다 물어드릴게.
왜 내 편을 들고.
대신 일은 같이 못하겠네. 내 딸을 의심하는 사람과는 한 지붕 아래 살 수 없거든.
진짜 엄마처럼. 전 삼천만 원 없어졌어요. 당신 지갑에 이만 원밖에 없었잖아.
그래, 삼천. 다음.
다시 없을 호구처럼 굴면
몇 명 안 남았구나. 사람 구할 때까지 나 좀 도와줘야겠다.
내가 넘어갈 줄 알아서 그랬던 거죠? 당신 작전 대성공이었어요.
내가 말 안 해도 꼭 챙겨 먹어라.
그 후로 난 당신이 만든 룰을 따랐고 아프진 않아요?
어,
아파 보이는데. 고통도 무뎌져. 계속 아프기만 하다 보면 아프지 않았던 시절이 기억나질 않거든. 그런 고통도 알아차릴 수가 없는 거지. 당신의 고통이 내 몸처럼 느껴졌어요. 나처럼 되기 싫으면 엄마 말 잘 들어. 당신의 품이 너무 따뜻해서. 당장 나가! 당신 같은 거 뽑을 일 없으니까 내 집에서 꺼지라고! 새로운 고용인이 들어오질 않길 바랄 정도로 당신과 함께한 시간들이 좋았거든요. 엄마 생기면 해보고 싶었던 건 없고 여행, 가족여행 가보고 싶었어요. 당신이 갖고 있는 별장 중 가장 조용한 곳을 골랐어요. 세상에 단 둘만 남았다고 착각할 정도로 외진 그 섬에서. 엄마, 약 먹을 시간이에요. 늘 먹던 약들 사이에 수면제가 들어있다는 걸 알아차릴 리가 없었어요. 당신은 나를 믿고 있었고 나도 엄마를 믿었는데. 친엄마가 면접 보는 척하며 우리 집을 찾아온 그날 믿음이 깨져버렸죠. 드디어 찾았구나 내 딸. 널 찾으려고 보육원에 찾아갔는데 이미 다른 사람이 널 데려갔다는 거야. 당신은 가짜였어요. 친자 확인서 이제 엄마 믿어주는 거지? 솔직히 검사도 필요 없었죠. 생긴 것만 봐도 부정할 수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당신도 우리 엄마를 보자마자 내쫓았겠지. 놀라지 말고 들어. 그 여자 장기매매부터 인신매매, 대리모까지 손 안 대는 데가 없더라. 어쩐지 일도 안 하는 것 같던데 그 돈들이 다 어디서 났겠니? 다 너 같은 애들 데려다가 끼고 팔아넘기려던 거였어. 제발 돌아와. 더는 속아줄 시간도 여유도 없었어요. 할 일이 많았거든요. 다시 돌아와. 바다 한가운데서 들었던 그 소리 속이 시원했어요.
한 모녀가 여행 중 조난을 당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딸인 김모 양이 해류에 휩쓸려 떠밀려갔지만 다행히 인근 섬에서 발견돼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그러나 거동이 불편했던 어머니 김모 씨는 숙소에서 숨진 채 발견되어.
예상대로 작전은 대성공이었죠. 보상은 상상 이상이었고요. 어마어마한 유산, 자유, 진짜 가정, 그리고 딸, 잠이 안 와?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그만한 일을 당했으니 병원에서 그러는데 가끔 환청이 들릴 수도 있다더라. 약 좀 갖다 줄까? 그날의 환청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자고 일어나면 다 괜찮아질 거야. 도박 중독이었던 친엄마가 돈을 노리고 불을 질렀던 그날 밤에도
오히려 수술 한 번으로 끝나는 경우가 드물어요. 특히 화상 치료는 시간을 두고.
몇 번이나 거듭된 재건 수술을 받던 와중에도
이 병이 워낙 희귀한 케이스라 잘 모르실 텐데.
알아요. 다리부터 뼈마디가 비정상적으로 커지면서 숨만 쉬어도 뼈끼리 부딪힌다는 거. 그러다 나중에 관절 때문에 피부마저 찢어지고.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당신이 앓던 그 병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리고 이게 치료약이라고요?
아니요, 현재로서는 완치가 불가합니다. 그래도 매일 챙겨 드시면 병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의사가 내민 약이 당신이 줬던 약들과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걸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발병 전부터 먹었으면요.
어느 정도 예방이 가능하긴 하지만 가정일 뿐이죠. 앞에 놓인 것만 생각합시다.
이미 너무 늦어버린 거예요. 진통제, 제발 진통제 좀 놔줘요! 더 이상은 안 돼요, 환자분. 이미 최대치예요. 당신 말대로였어요. 매일매일이 고통스러워서 아프지 않았던 시절이 흐릿해질 때쯤. 제발 돌아와. 여기로.
당신의 마지막 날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그 섬에서
결국 이렇게 됐네요.
당신의 마지막 유산이 날 기다리고 있었죠.
네, 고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정부에서 이미 이쪽을 주시하고 있다는 거죠.
정부가 왜요?
이미 너무 많은 이용자들이 사고를 쳐놨거든요. 당신들처럼. 질서를 어지럽히는 걸 바라는 기득권은 없으니까요.
박사의 설명을 들을 때 당신도 나만큼 막막했겠죠?
용의자로 찍히면 도청은 기본에 듣게 된 사람 또한 즉시 사살이 원칙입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이 흘러서야 당신을 이해하게 됐어요.
비용은 어머니, 아니 그쪽에서 지불하셨지만 안정성은 보장 못해요. 그래도 진행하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선택지는 하나뿐이었잖아요. 나 또한 당신과 같은 미래를 맞이한다 해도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만 있다면.
그 버튼 누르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어요.
그래도 난 돌아갈 거예요. 당신이 그랬었던 것처럼. 해석. 주인이를 찾아온 가짜 엄마의 정체는 미래에서 온 일 회차 김주인이었습니다. 일 회차 김주인은 보육원에 찾아온 친엄마를 따라갔다가 보험금을 노린 방화로 화상을 입어 얼굴이 변해버린 상태였죠. 거기에 유전병까지 겹쳐 끔찍한 고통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타임머신 개발 정보를 듣고 외딴 섬의 박사를 찾아가 과거로 돌아오게 된 것인데요. 미래 지식을 이용해 재산을 모은 일 회차는 친엄마가 등장하기 전 이 회차 김주인을 빼돌립니다. 그리고 자신이 엄마라며 거짓말을 하게 되죠. 정부의 감시를 피하고 정체를 숨김과 동시에 이 회차에게 유전병 예방약을 먹이고 건강을 관리해주기 위해서는 엄마만큼 적합한 역할이 없었으니까요. 일 회차는 어린 시절 자신이 받고 싶었던 사랑과 신뢰를 베풀면서도 혹시 모를 실패에 대비해 이 회차에게 타임머신 연구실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그럼에도 일 회차는 이 회차 김주인의 손에 죽임을 당하고 이 회차 김주인의 고통스러운 미래 또한 바뀌지 않았습니다. 박사의 말처럼 미래를 바꾸는 일은 상상 이상으로 어려운 일이었으니까요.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이 희박해도 똑같이 자신의 손을 죽임을 당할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이 회차 김주인은 일 회차와 똑같이 과거로 향하는 선택을 되풀이하며 이야기가 끝나게 됩니다. 오늘도 영서랑 지훈이랑 세영이랑 유치원에 없다. 선생님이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돌을 주워가지고 아픈 거라고 가르쳐 주셨다. 나 때문이라고 했다. 나는 나쁜 애야. 오늘은 다른 유치원에 갔다. 나랑 같이 놀래?
저리 가! 우리 엄마가 너랑 놀지 말래. 너네 엄마 사이코패스래. 나쁜 사람이랬어.
나는 다른 유치원에 혼자 있다. 오늘도 집에 혼자 있다. 엄마는 일하러 가고 아빠는 안 온다. 아빠 보고 싶어요. 나는 아빠를 찾으러 갈 거야. 사탕 맨날 주는 아저씨가 도와준다고 했다. 아빠랑 친한 아저씨라고 했다. 오늘은 경찰 아저씨가 집에 데려다 주셨다.
옆 동네에서 울고 있더라고요.
오늘도 엄마가 화를 냈다.
네 아빠는 죽었어. 다시 만날 수 없다고 알아들어?
엄마가 또 울었다. 엄마는 아무것도 몰라. 나는 언제든 아빠를 만날 수 있는데. 엄마 몰래 지하실로 내려가서 냉장고 문만 열면 아빠 나왔어. 오늘도 엄마가 엄청 울었다. 언제나 늘 똑같은 표정의 아빠가 날 기다리고 있어. 내가 다 갚아줄 거야. 엄마가 사과해도 절대로 용서 안 해.
해석. 일기장 속 주인이는 엄마를 사랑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소녀처럼 보이지만 이는 모두 연기일 뿐이었습니다. 주인이는 엄마가 아빠를 죽여 지하실 냉동고에 숨겨둔 사실을 모두 알고 있었죠. 아빠를 죽인 엄마를 용서할 수 없었던 주인이는 엄마가 자신을 사랑한다는 점을 이용해 복수를 결심합니다. 일부러 엄마가 속상할 일들을 꾸미고 자신의 감정을 거짓으로 적은 일기를 엄마에게 보여줬던 것이죠. 엄마의 눈물을 볼 때마다 행복해하는 주인이. 아빠를 죽인 엄마를 원망하면서도 주인이 역시 엄마의 성품을 그대로 물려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전편이 궁금하신 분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코마 상태에서 뭘 봤냐고요? 탑급 여배우의 기자회견. 모두의 관심이 그녀에게 쏠리고 준 그이를 봤어요.
중독자 준이요? 전 남편 말씀하시는 거 맞습니까?
네, 기억하시죠? 정말 천사 같은 사람이었잖아요. 우린 예전처럼 사랑을 속삭였고.
이 남자 누구냐니까?
너야말로 여기저기 흘리고 다니는 거 모를 것 같아? 서로를 상처 주기 위해 소리를 질러댔죠. 우린 너무 안 맞아.
그래, 계속 이렇게 부딪히겠지. 난 좋아.
늘 그렇듯 화해했던 그날.
몇 번을 싸워도 또다시 당신 손을 잡고 싶어. 나랑 결혼해줄래?
나도 평생 지금처럼만 살고 싶어. 당신과 함께. 그를 품에 안은 순간 눈을 떴어요. 현실로 돌아왔을 땐 그이는 정말 천사가 되어 있었죠. 비지엠으로 깔린 여배우의 흐느낌과
이게 바로 저희의 핵심 기술입니다. 인공지능이 혼수상태 환자의 뇌에 침투해 가장 행복한 기억을 재생시킴으로써 삶에 대한 의지를 심어주는 것. 삶의 의지야말로 진정한 치료약입니다.
차라리 깨어나지 말았어야 했다고. 소시오패스 기질이 엿보이는 의사의 브리핑과
남편이 이미 죽었다는 거 알았을 때 심정은 어땠습니까? 중독으로 죽어도 천사가 될 수 있나요?
선 넘은 기자들의 질문까지. 그날 환장의 기자회견은 행복각성 치료법을 알리는 데 지대한 공을 세웠고 오늘의 주인공 양순덕 씨 또한 행복각성 임상시험 신청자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치료는 한참 잘못된 길로 흘러가고 있었죠.
아, 좀 깨워주지. 늦었잖아.
날이 서 있는 딸의 투정, 순덕 씨는 단박에 알아차렸습니다.
딸, 가면 안 돼.
늦었는데 아빠까지 왜 이래?
오늘은 딸의 수련의 날.
지금 가면 너 죽는다고!
오늘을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 세 시간 후 딸을 태운 비행기가 추락했다는 뉴스를 지켜만 보던 오늘을.
무슨 소리야? 아빠 꿈 꿨어?
잔소리 말고 들어가!
순덕 씨는 딸을 방 안에 가둬버렸고
학교에 있는 내가 말할 거니까 나올 생각하지 마라!
문 앞을 단단히 막아섰습니다. 격렬했던 반항이 점점 잦아들고 순덕 씨가 방문을 열었을 때는
꼰대 마강
이미 창문으로 날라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추락한 여객기 안에는 수련회를 떠난 고교의 학생들도.
정신을 잃은 순덕 씨가 눈을 떴을 땐
아, 좀 깨워주지. 늦었잖아.
다시 딸을 살릴 기회가 찾아왔죠. 그는 필사적이었습니다. 잡히는 대로 딸을 묶어도 봤지만 빨리요.
아, 신고받고 왔습니다.
이가 미쳐가지고 우리 딸을! 이번에도 막지 못한 건 마찬가지.
아, 좀 깨워주지. 늦었잖아.
제발 가지마. 너 가면 아빠 죽어.
빌어도 보고 빡도 질러보고 딸과 아내를 함께 가둬도 봤지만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딸이 죽는다는 사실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아, 천천히 준비해. 아빠가 공항까지 태워다 줄게.
순덕 씨는 인정해야 했습니다. 오늘이 딸의 마지막 아침이라는 사실을.
자, 아빠표 오므라이스 오랜만이지?
와, 존나 맛있다.
그동안 아빠한테 섭섭했던 건 없었어?
그걸 몰라서 물어? 맨날 아들아들 하면서 난 신경도 안 썼으면서 오므라이스도 양정현만 해주고.
어찌나 쌓인 게 많던지 식사가 끝나고 공항으로 달리는 차 안에서도 딸의 불만은 계속됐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 갔다 와서 다음에 또 얘기할 거임.
미안하다. 아빠가 다 미안해.
순덕 씨는 다음이 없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죠.
아, 뭐래 진짜? 뭐 그런다고 용서할 줄 아나?
용서하지 마. 아빠가 사랑한다는 것만, 그것만 기억해줘.
아빠.
문을 열던 딸이 잠시 멈춰서더니
오므라이스에 뭐 넣었어?
오랜만에 만든 게 문제였을까요? 딸은 갑작스런 배탈로 인해
아, 잠깐만.
화장실에 갇혀버렸고
여객기 한 대가 추락했습니다. 해당 항공편에는 수련회를 떠나던 고등학교 학생들이.
찐이었어?
개소름! 딸을 구해낸 순간 기뻐할 새도 없이 블랙아웃.
양 사장이
좋은 말로 할 때 나와!
순덕 씨는 빠르게 비상계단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 돈 갚으라고!
꿈에서도 잊을 수 없던 날.
여보, 이게 무슨 일이야? 밖에 빚쟁이들이 찾아서 난리야.
전영철이 그놈이 돈을 갖고 날랐어.
그러게 내가 그 인간 관상이 영 아니랬지.
부사장이 회사 돈을 횡령한 상황. 그 돈을 다시 찾아와야 대금을 치르고 회사를 살릴 수 있는데.
그럼 부사장만 잡아오면 해결할 수 있는 거 맞아?
그랬었죠. 그래서 순덕 씨는 그 길로 전영철을 찾아다녔고 운 좋게 그를 찾아냈을 때
그 돈 다 날린 지 오래야. 배 째시던가.
도박에 미친 전영철이 훔친 돈을 모두 탕진한 상태였습니다. 빈손으로 돌아온 집에는
네 엄마는? 모르겠어요.
부인은 집을 나가버렸고 말수가 부쩍 줄어드는 아들은 다리까지 절고 있었습니다.
이제 와서 위하는 척 하지 마요. 버리고 갈 때는 언제고.
돌이킬 수 없는 건 다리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왜 대답을 안 해? 부사장만 잡으면 해결되냐고!
하지만 이제 상황이 달라졌죠.
나만 믿어. 내가 해결할게.
부사장은 아직 돈을 날리지 않았고
도로 곳곳에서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림픽대로 잠실 방향은.
예전과 달리 순덕 씨는 그놈의 위치까지 알고 있었죠. 차도 버린 채 급하게 뛰어가는 순덕 씨, 발이 부르트게 달려 도착한 곳은
양 사장 그 새끼 어디 갔냐고! 저도 어디 계신지 몰라요.
너네 아빠 때문에 우리 집안 길에 남게 생겼어. 이걸 어떻게 책임질 거야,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순덕 씨는 매 순간 후회했습니다. 가족을 두고 떠났던 그날을.
사장님들, 제 아들은 잘못이 없습니다. 저랑 이야기합시다. 아빠.
그때도 지금처럼 집으로 돌아왔어야 했다고.
양 사장, 너 잘 만났다.
감히 내 돈을 들고 튀어!
제 말 들어보세요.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너 때문에!
아빠!
정신 드세요? 양순덕 씨! 양순덕 씨!
내가 지금 살아있는 거요?
살아있고 말고요. 무려 십 년 만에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신 거예요. 어떻게 이름은, 가족은 기억나세요?
우리, 우리 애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애들이요? 아드님은 한 분만 계신 걸로 아는데 아무래도 기억 쪽에 문제가...
현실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딸은 죽었고 회사는 망했고 아들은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았고.
선생님께서 받은 치료가 뭐냐면,
절망적인 순덕 씨의 표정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의사는 신나서 행복각성 치료에 대해 풀어놓느라 바쁠 뿐이었습니다.
되지도 않는 소리. 내가 겪은 건 행복이 아니었습니다. 당신들 치료법 때문에 내가 뭘 겪었는지 알아?
울분, 원망, 끝내 고소하겠다는 소리까지 나오자 차트를 뒤지던 의사가
보세요. 양순덕 씨의 기억을 선택한 건 인공지능이 아닙니다. 따로 신청을 해두셨잖아요. 기간까지 정확히 지정해서.
누가 누구 맘대로요?
당연히 양순덕 씨 보호자이신 아드님이시죠.
양순덕 씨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괴로운 기억만 계속됐다고 하셨죠? 근데 어떻게 깨어나셨어요? 이건 학계가 발칵 뒤집힐 케이스입니다. 아, 제발 말씀 좀 해보세요.
그래요. 내가 있었던 일들 다 말해줄 테니까 부탁 하나만 들어주시오. 우리 아들한테는 나 깨어났다고 말하지 말고 임종을 앞두고 있다고 그렇게 좀 연락해줘요.
그는 알고 싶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미웠으면 가장 괴로운 기억들을 심어줬을까. 다 알고 있는 놈이 얼마나 원망스러웠으면 이런 끔찍한 복수를 했을까.
마지막 인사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급하게 들어온 아들의 숨소리, 불규칙하지만 익숙한 그 발걸음 소리가 가까워지고
아버지, 아버지 죄송해요. 근데 저 더 이상은 못 버티겠어요.
해석. 행복한 기억들을 재생시켜 혼수상태 환자에게 삶의 의지를 되찾게 한다는 행복각성치료. 하지만 순덕씨의 아들은 오히려 아버지에게 가장 불행했던 기억들만 골라 재생해달라고 신청해둔 상태였습니다. 아버지의 삶의 의지가 모두 사라져버리길 바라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런 아들의 선택은 아버지를 원망해서가 아니었는데요. 십 년 동안 이어진 병수발과 병원비에 지친 끝에 힘들게 내린 결정이었죠. 가장 불행했던 기억들이 자식들과 관련되어 있을 만큼 부성애가 깊었던 순덕씨였기에 이러한 아들의 속마음을 알아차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차라리 깨어나지 말았어야 했다며 울부짖던 여배우처럼 살아있음 자체를 후회하는 순덕씨. 하지만 그녀와 달리 순덕씨는 울부짖을 수도 없습니다. 그저 아들에게 들킬세라 참고 참다 몰래 아주 조용히 눈물 한 방울만 흘릴 뿐이었죠.